어쨌든 간에 사건이라면 파출소 가서 말씀하시죠. 저희가 당신들한테 해줄 수 있는 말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 눈으로 똑똑히 봤거든. 그건 저승에 가지도 못하고 떠도는 영혼이었거든. 틀림없는 유령이었거든. 두 발을 모은 채로 소리도 없이 화단 위로 올라갔거든. 그 순간 어둠 속에서 빛이 번쩍였거든. 난 뒤도 안 돌아보고 정신없이 뛰어서 도망쳤거든. 놀라게 해서 미안하다. 아니야, 그런 데는 익숙해져서 괜찮아. 상처 하나도 안 받았어. 하나도 상처 안 받았어.
세이신 선생님은 마음이 유리처럼 약한 분이다.
달려가자. 영혼이 자유를 원하는군. 전장으로 간다. 무덤이 부르는구나. 난 쉬지 않아. 난 죽음을 넘어선다.
의지가 선사라니 많이 놀랐나 보군. 나도 백운처럼 의원이 되었으면 배는 안 골았을 텐데. <laughs> 무신의 날개를 깨울 수 있는 두 개의 배를 다 모았구먼. 역시 자네는 무신의 후예와 깊은 인연인가 보군. 어서 가게. 마족의 수하가 무신의 신공을 걷어가게 둘 수는 없지.
내가 왔다. 너희를 밟아줄. 뭐가 있을 것 같아. 가면 뒤에 토끼는 어디 갔나? 더러운 게 묻었군. 수리센터라도 가봐. 쉽군. 너무 쉬워. <laughs> 짜릿한 맛이군. <laughs> 내 감정 건드려봤자 너에게 이익될 건 없어. 가엾은 영혼, 잘 가라. 쓰레기가! 사냥감이 저기 있군. 웅크릴 줄도 알아야지. 사냥꾼은 쓰레기를 던져볼까. 어허, 좋군. 그래, 좋아. 돌아올 테니 기다려. 기억을 산산조각 내어 내 얼굴이여 영원히 사라져버려라. <laughs> 일어나라 쓰레기. 무얼 쫓겠다는 건가? 그렇게 여유를 부려서 잠이나 자지 그래. 감상에 젖은 말 따윈 어울리지 않아 우리 사이엔.
편하게 누워있어. 날 건드리다니. 날씨가 죽여주는 걸. 뭔가 안 풀리는 모양이지. 뭔가 안 풀리는 모양이지. 그렇게 밟히고 싶었나? <laughs> 딱 봐도 잘 싸우게 생기지 않았어? 예, 지저분하게 놀아볼까? 에이, 내 소개가 늦었군. 에이, 저리 치우시지. 미쳤다고 해도 상관없어. 이 멍청이들은 지치지도 않나 봐. 에이, 덩치를 좀 보고 덤비시지. 그렇게 뻣뻣해서 어디 쓰겠어? 에이, 그만하시지. 더 이상은 안 봐준다. 예, 그쯤 하라고. 누구 하나 실려 나가겠군. 에이, 아프지? 에이, 미안. 야, 그건 좀 너무하잖아. 두 눈 똑바로 떠라!
그거야 당연하겠죠. 케이크를 자르는 건 항상 집사인 제가 해오던 일이거든요. 사모님의 신호가 없었기 때문에 그랬어. 원래는 파티장에 불이 다 꺼지면 오후 6시를 알리는 시계 종소리가 온 집안에 울려 퍼지거든. 그리고 그 소리가 끝나면 사모님이 불을 켜라고 신호를 보내주셨지.
주 선생님한테 무슨 협박장인가가 왔다는 얘기를 들었는데요. 물론 그런 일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만 협박장 때문에 오늘 기념 파티가 취소되거나 하는 건 아니겠죠. 이 파티뿐만이 아니죠. 언제나 주 선생님을 뒤에서 지원하고 있는 우리 백수그룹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예전에 이 민박집을 운영하던 주인이 놓고 간 거야. 아, 네네네. 김혜영 씨랑 이영은 씨 두 분 예약하신 거죠? 이 먼 곳까지 오시느라 고생하셨어요. 스키는 오늘 아침에 도착했답니다.
뭐라는 선인장인데 꽃이 피기까지 50년이나 걸린 녀석이란다. 아, 이렇게 자그마했을 때부터 내가 직접 키웠지. 정성 들여 키우다 보니 어느샌가 이렇게 자라서 꽃까지 피우게 된 거란다. 아, 그래, 그런 셈이지. 보라는 옛날에 아버지랑 같이 보러 온 적이 있었는데 혹시 기억나니? 아, 그 일 말이니? 지난달 말일, 그러니까 30일이었지 아마. 근데 말이야, 지금 다시 생각해보니까 그 전날 밤 정만이랑 만났는데 유난히 이상해 보였다.
우리가 너를 잊었다고 생각했느냐? 우리가 너를 용서했다고 생각했느냐? 이제 지켜보아라. 포세이큰의 무시무시한 복수를. 스컬지에게 죽음을, 산자에게 죽음을! 부질없는 짓이다.
넌 못 지나간다. 복수의 시간이군.
에이, 양녀는 무슨... 자식이 있으면 형님이 우리한테 여기까지 오라고 하셨겠어?
우리 부자가 될 거야.
아, 네, 그럼요. 이름은 도용수, 48세. 식품 제조회사의 2대 사장인데 이 지역에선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아주 유명한 분이죠. 아, 사인은 익사일까요? 아, 그러면 타살인가? 살인사건이란 말입니까?
그러니 반드시 막아야 한다. 이번엔 루인 포트리스 정도로 끝나진 않을 테니 말이다. 별숨 리그 들리나 MBRF 소속의 제이크다. 제이크 힉스.
아직 살아있었네. 영이 질긴 노인네로군. 내가 할 말을 해주는군. 무슨 볼일이 있길래 적의 회선에 끼어든 게냐. 비록 별숨리그와 레드컴퍼니 간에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다지만 니어 소울워크라는 공공의 적이 있는 마당에 우리끼리 얼굴을 붉힐 이유는 없다. 힘을 합치자. 우리가 연합한다면 니어 소울워커 녀석들을 세상에서 지워버리는 건 일도 아닐 테니까. 제이크, 아직도 그런 소리를 하는 게냐? 우린 그 아이들에게 속죄해야 한다. 우리가 그 아이들을 지옥으로 밀어 넣었어. 아직도 그런 꿈꾸는 소리를 하는 거냐? 그래, 네 말대로 우리가 그 녀석들을 지옥으로 밀어 넣었다고 치자. 그럼 그걸 구원해주는 것도 우리가 할 일이다.
산기슭에 민박집이 하나 있어. 별거 아닌데 뭐. 대체 아까 그건 뭐였지? 제가 요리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등 뒤에서 누군가가 절 습격했습니다. 그대로 전 기절했고 잠시 후 눈을 떠보니까 이렇게 주방이 마구 어지럽혀져 있었습니다. 네, 아니 형사님 잠깐만요. 아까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전 배가 아파서 아침부터 계속 화장실에 있었다고요.
잊혀지고 싶어. 과거에서, 너에게서, 지금의 나만 기억되게. 팀이라고 불러도 돼요. 날 건들지 말아요. 처음 해봐, 이런 거. 뭘 원하는 거예요? 도망칠 수 없어. 도망쳐서도 안 돼. 내가 달라질 수 있을까? 더 이상 잃고 싶지 않아. 죽고 싶지 않아. 살려줘, 제발. 어쩔 수 없었어. 날 용서해줘. 다음엔 잘할게. 손을 잡아줘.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미안, 내 잘못이야. 나랑은 다르구나. 뭘로 보답해야 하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 그만해! 제발! 다가오지 마. 손을 잡아줘. 일어나요. 일어나서 나를 향해 웃어줘. 잘 자요. 내가 어떻게든 지켜줄 테니까.
심으로 유명한 장군이지만 그렇다고 봐줄 수는 없지. 니놈에게 일말의 자비도 베풀지 않으리라. 나에게 맞설 자는 없는가? 우리가 여기서 무너지면 대의의 불꽃마저 영원히 꺼질 터. 반드시 살아남아라. 유비 형님과 한나라를 위해. 하나가 되면 더욱 강해지는 법이요. 함께하여 자유를 되찾으시오.
있지? 새로운 영웅은 언제나 환영이야.